일월 둘째 주 아름예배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맑고 투명한 물을 통해 우리의 모습이 비춰지듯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비춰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번 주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입니다. 함께 소리내어서 읽어볼까요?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아멘. 아름학교의 자랑인 아인스바움을 기억하시나요? 지난 화요일 분당채플 본당에서 드려진 시무예배 순서에 우리 아인스바움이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특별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지구촌 교회의 많은 교역자, 사역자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귀하게 쓰임받고 있는 아인스바움을 위해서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사랑스러운 목자님들, 목원들은 안녕하신가요? 오랜 시간 목소리도 듣지 못했고 얼굴도 보지 못했던 여러분의 목자님들과 목원들에게 새해를 맞이하여 연락을 드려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번 주일에 잠깐 시간을 내서 문자와 전화 또는 영상을 통해 밥은 잘 먹고 다니는지, 요즘은 어떻게 지내는지, 요즘 기도 제목은 없는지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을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아름 공동체 되시기 소망합니다.